트와이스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트와이스 영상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라스베가스 CES 이천십구 삼성 부스에 왔습니다. 삼성에서는 어떤 제품들을 통해서 세계인들의 눈을 사로잡고 있는지 리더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자, 삼성 부스 앞에는 이렇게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공개가 되었는지 간략하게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어요. 입구에 들어서면은 QLED 팔케이, 삼성은 최근 팔케이 티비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데요. QLED 팔케이를 통해서 삼성의 미래 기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삼성 부스 안에서 삼성의 QLED 팔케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QLED 팔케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구십팔 인치 모델이고요. 육십오 인치부터 칠십오, 팔십이, 팔십오, 구십팔까지 이렇게 대형 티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이 엘지와 비교되는 점은 티비 두께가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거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팔케이 티비 반대쪽에는 삼성이 최근 공격적으로 밀고 있는 인테리어 티비 더 프레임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감각적인 디자인을 가진 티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저쪽에 티비랑 액자가 같이 혼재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보고 저는 이게 티비인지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The Wall이라고 벽면을 티비로 만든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이게 대박이에요. 화질이 너무나 좋고요. 어떻게 저게 화면이 나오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The Wall에서 트와이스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트와이스 영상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네요.
Yeah.
정말 기술력이 대단합니다. 지금 The Wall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크로 엘이디 기술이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저게 해상도를 무한대로 넓힐 수가 있습니다. 조각조각 붙여가지고 화면 크기를 얼마든지 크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Wall, 벽면 하나를 다 스크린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화질이 좋다는 게 경쟁력이고요. 그리고 얼마든지 큰 대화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 기술이 정말 이제 상용화가 된다면은 그러니까 건물 하나의 벽 하나를 다 스크린을 채울 수도 있는 그런 놀라운 그런 미래를 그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삼성이 자동차 관련된 기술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자동차는 자율주행 시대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카메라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 이번에 삼성이 이런 계기판이라든지 그리고 센터페시아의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이 어떻게 삼성이 만들면 다른 모습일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리얼하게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 삼성의 고동진 사장이 여기에 나타났습니다. 짠!
In a half mile, merge left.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스크린으로 되어 있고, 계기판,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그리고 조수석에 있는 부분까지 다양하게 스크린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도 디지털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So monitoring camera, stable, distracted, drowsy, and sleeping.
저 얼굴을 인식해 가지고 운전자의 상태를 파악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hen I go through my trip and I'm on trip history, three times. If you have a Galaxy Watch,
그리고 갤럭시 워치와 연동을 해서 그런 심박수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같이 모니터링해서 보여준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공조기 부분을 보면은 저렇게 자율주행 시스템을 보여주는 거예요. 옆에 차가 지나가는지 앞에 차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자동차가 있는지 없는지 다 파악해서 더 안전한 그런 driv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부분을 보면은 빅스비 버튼도 있고 그 다양한 보기 모드를 지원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삼성이 로봇을 선보였습니다.
삼성도 드디어 이런 로봇에 대한 이제 미래 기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디자인도 예쁠 것 같고요. 어, 앞으로 저 기술이 잘 적용이 된다면은 굉장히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로봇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삼성도 다양한 로봇 기술을 통해서 엘지전자와 함께 그런 로봇 미래 산업을 이끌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삼성전자 부스를 확인해 봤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특별히 뭐 볼거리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뭐 The Wall, 그리고 로봇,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인포메이션 시스템 같은 걸 봤을 때는 어, 굉장히 또 새로운 분야에 삼성이 도전을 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